열두 시간 걸쳐서 타고 내린 시와.
우벤처? 근데 이름을 곧 바꾸실 거라 해서 혹시 자기소개 잠깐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전 우소여의 모험인, 지금 현 어벤튜 유튜브를 하고 있는 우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다합에서 잠깐.
지금 다합에서 만난 형님 따라서 어, 숙소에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다.
난 전체적으로 지금 만족이야.
응, 나도.
응, 이러, 이 정도 퀄리티면은 괜찮은 것 같아.
응.
저희가 여기에 하루만 있을 곳이고요. 여기서 하루 있다가 이제 내일 같이 합류하게 될 누나랑 같이 이제 또 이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시와 투어를 조금 저희 자율적으로 시와 투어를 할 생각입니다. 여기 그 뭐지, 국경선에 리비아, 리비아 쪽에 그 내전이 있어서 그래서 지금 사막 투어가 중단됐다고?
어, 어. 아, 지금. 아, 그래.
어. 와,
뭐 훔쳐갈까 봐 쫀 거야?
어, 방금 개쫄았어.
근데,
방금 뭐 훔쳐갈까봐 가방부터 일단.
근데 Egyptian 사람들이 우리 생각만큼 그렇게 뭐 훔쳐가는 사람들이 아니래.
아, 그래?
어. 되게 사람들 좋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서 약간 호의와 사기를 구분할 수 없는 느낌.
그, 그러지. <laughs> 어제 피라미드에서 많이 느꼈어. 구분할 수 없는 호의와 어떤 사기, 그 어중간한 그 사이.
맞아. 맞아.
지금 여기 가는 곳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냥 바로 옆 가게 추천해버리기. 끝.
팬 서비스 장난 없네. So can I have, do you have camel?
Camel? Yeah, I have camel.
Camel meat?
Camel? You know, filetto?
네, fillet.
아, 혹.
It's uh,
음식 시킨 지 한 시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시간째. 진짜 real Egyptian time. 숟가락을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스프가 아니라 소스였어요. 너무 짜. 먹어보려고. 음, 생각보다 엄청 소프트해.
괜찮아? 어.
난 질길 거라 생각했는데 엄청 연하, 연하고.
낙, 낙타고기?
음.
한번.
그리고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
어,
난 이게 약간 오리고기 느낌 난다고 생각해.
오리고기 느낌.
음.
난 한번 맛봐도 돼?
먹어봐. 오리고기랑 소고기의 중간 맛.
되게 식감은 오리고기인데 맛은 약간 소고기 맛.
어.
비린내도 안 나고 맛있는데?
음, 괜찮은데?
음.
낙타고기.
이렇게 해서 삼백. 삼백이면 얼마야?
와, 콜라에서 똥꼬 냄새가 납니다. 똥꼬.
아 진짜?
Yeah, okay.
오케이, thirty.
Thank you.
아 귀찮아. 그래, 삼십이면 십 파운드 차이면 삼백 원 차이인데 그냥 가자.
으쌰. Hello.
아, 비싼 거 하루 이상
이거 우와. 저희가 가는 있는 숙소입니다.
어 누나 들어가도 돼? Thank you. Appreciate it. Thank you. 반가워. 고생했어.
Welcome, welcome.
신발 신고 들어가?
Hello.
어.
누나 근데 나 내 유튜브 찍어도 돼?
우와.
어, 찍어.
이제 나온다.
염전이다 염전.
자연 염전이네. 우와. 잠깐만. 소금인가? 아!
에이씨.
응, 그 정도는 아니야. 약간 리액션을 위해서.
진짜 맞아. 진짜요? 해봐 해봐. 아이 진짜 해봐.
진짜. 아이씨. 마, 마, 맛있어?
와 엄청 짜.
어, 개짜.
그냥 덩어리 소금이다. 여기가 소금호수라는 곳인데 엄청 푸릇푸릇하게 밝은 빛으로 빛나는 게 밝은 빛으로 보이는 게 이렇게 보이는 걸로 유명합니다. 아이씨, 왜 이렇게 더운데?
에메랄드빛 호수.
오!
찍어줄까 상현아?
와, 소금 결정체가 있... 아, 따갑다.
따갑지?
와, 오, 뜬다, 뜬다, 뜬다. 이게 뜬다는 게 이런 거구나. 그냥 떠버리네. 와, 우와, 우와.
이건 엄청 깊다.
누나 괜찮았어? 형 괜찮아? 형 손 조심해. 음. 야! 들어갈 때 확 들어가지 마세요.
어, 잠깐 내가 잡아줄게.
여기 고막이랑 눈 진짜 개 아픕니다. 아. 아.
아, 죽을 뻔했네.
첨벙 들어갔다가 아 진짜 코가 마비되는 것 같아.
진짜?
진짜 쏙 들어가니까 귀랑 막 싹 마비돼.
진짜 코가 어 진짜 코가 어느 정도 아프냐면 코에다가 고춧가루 한 통 가는 느낌.
어.
진짜 코에다가 고춧가루를 이렇게 때려 먹어.
아.
울지 마 상현아.
아. 현진아, 망고 존나 맛있다. 여기까지. 와, 깊어. 와, 와, 씨, 와, 살 것 같아.
너무 안 되지? 형 너무 안 돼.
와, 개 힘들어.
<laughs>
Hi, hi.
Hi.
Greetings from Siwa.
Oh, thank you.
No.
Actually, he is.
Yes?
Yes.
And follow his channel.
Oh, one, one more time?
Follow his channel.
Okay.
Are you family?
Yeah, friends.
Our friends. Oh.
So,
여기가 더 깨끗하다.
오.
와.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우후.
Me? Me?
뭐래 다시 뭐래.
오케이, let's go.
깊어?
근데 선글라스 수경 수경 거꾸로 썼어.
يلا يا يلا يا عبدو.
가서 얘기해줘.
أيوه أيوه أيوه.
Hey, hey, everybody, come, come
هيتصور معانا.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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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يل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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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يا سيف يا سيف.
يلا يلا
오케이, come come.
يلا يا سيف.
오케이, come come.
يا
다 같이 와, 다 같이 와.
Two, three, let's go.
كمان كمان.
나,
라
No no no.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هنشق.
오케이.
ماشي.
One, two, three.
ماشي.
Hand hand.
امسك ايده امسك ايده امسك ايده. خلاص براحتك.
오케이, 오케이. One, two, three.
오케이. Let's go. Oh yeah.
امم
어, you,
You, you, you, you too. 오케이.
امم Let's go.
Let's go. 아, 직접 한다고? 누나 짱이야.
내가 근데 좀 있어.
어, 최고. 귀찮음이 있지.
한번 떨어지는 게 있긴 해.
진짜 금방 만드신다.
Yeah, very slowly.
Very slowly.
Close like this and change, change.
Maybe like this.
우와, 우와, 우와,
Or
우와.
귀여우셔.
사실 여기 즉흥적으로 온 건데 맞지? 알고 온 거야 여기?
어, 알고 왔어.
아니?
지현 누나가 다 찾아봤더라.
아,
아, 진짜?
아?
여기 찾아보고 온 거야?
아니 그냥 들어가 보자고만 했지.
아,
yeah, take one here. Yeah.
에? How?
Yeah. Mm-hmm. Yeah, good. Very good. Start uh, the wheel working. Put your hand in the mud.
음, 손에 물을 묻혀서
Close your hand.
음,
Faster a little bit.
little faster.
Yeah.
음, 고마워. And next.
이제 새로운 도구가 나왔어.
Yes.
음?
Start.
그래, 컵 입이 조금 두껍다.
More faster.
이 운전 브레이크 하듯이 이거 밟아줘야 돼.
음,
음.
서서히 밟아야.
속도 조절하는 게.
어, 엑셀.
엑셀.
약간 그런 느낌.
와, 이제 진짜 컵 너무
컵 예뻐.
Go.
얄라.
Yalla bina.
Yalla Bina.
얄라, 얄라.
인샬라.
우!
오!
오.
오!
Nice.
기여단.
Good job. And then you can leave it here.
노래.
Oh, okay. Leave it.
응. 오.
Another one.
<laughs> 너무 집중해가지고.
Okay, maybe relax a little bit and then you can make more uh, after relaxing.